빛의 이름을 입에 걸고 어둠을 손에 쥔 자들아, 기도는 높이 쌓아 올리고 양심은 땅에 묻어두었구나. 거울 앞에서는 의인, 거리에서는 침묵. 진실이 목을 조를 때 너희는 늘 눈을 감았지. 말은 꿀처럼 달았고 행동은 독처럼 빠르다. 누가 너희를 이렇게 만들었나? 아니, 누가 말리지 않았나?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구원을 약속했나? 입술로는 하늘을 부르고 발걸음은 늘 반대로 가는 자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아, 심판을 피해 갈 길이 있다고 믿었나? 진실은 아직 여기 서 있다. 너희가 외면한 바로 그 자리에. 약한 자의 등을 밟고 신의 이름을 방패로 삼아 죄는 구조라 부르고 탐욕은 질서라 불렀지. 정의는 너무 시끄럽다며 침묵을 미덕으로 팔고 피 묻은 손을 씻으며 세상 탓만 늘어놓았지. 너희가 만든 신은 너희를 닮아 있었다. 그래서 진실이 왔을 때 가장 먼저 돌을 들었지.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면죄부를 줬나? 회개는 말로 끝내고 삶은 한 번도 바꾸지 않은 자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아, 역사가 잊어줄 거라 생각했나? 시간은 기록한다. 침묵도 방관도 선택이었다는 걸. 나는 완전하지 않다. 그러나 눈은 돌리지 않는다. 나는 깨끗하지 않다. 그래도 거짓은 부르지 않는다. 심판은 하늘에서 오기 전에 먼저 양심에서 시작된다. 피할 수 없는 질문 하나, 너는 어느 편이었나? 이 독사의 자식들아, 아직도 돌이킬 수 없다고 믿나? 숨을 쉬는 한 돌아설 길은 남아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독을 내려놓아라. 진실은 적이 아니다. 너희가 가장 두려워한 거울일 뿐. 말이 아니라 선택으로 남아라. 믿음.